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도 호피석 산지입니다. 좋은 호피석이 나오는 그런 곳인데요. 여기는 호피석이 나오면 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백호피, 황호피 그런 종류의 호피석이 나오고요. 가끔 청호피도 발견이 됩니다. 저는 호피석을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매력 있는 청호피를 매우 좋아합니다. 청호피도 보면 무늬가 화려한 그 청호피가 있어요. 그런 수석을 보게 되면 감동이 넘칩니다. 오늘도 그런 녀석을 한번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작은 녀석들도 많이 봤지만 무늬가 아름다워서 일단 모아두긴 했습니다. 그런데 갈 때는 대부분 두고 갑니다. 이렇게 건탐을 하다가요, 또 보이지 않으면 물속, 물속에 들어가서 또 탐색도 하고, 그렇게 저는 항상 하고 있어요. 또 호피석도 보고요, 또 문양석도 보고 그렇습니다. 여기 호피석 한 점 있죠? 와, 보십시오. 무늬가 상당히 아름다워요. 이 물을 묻히지 않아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름다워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곳에는 백호피가 무늬가 화려하게 납니다. 이렇게요. 지금 형은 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지만 무늬 자체만으로도 감상하기 아주 좋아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또 멧돼지처럼 생겼습니다. 어우, 멧돼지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뒤에는 흑호피, 밖에는 황호피. 예, 황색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황호피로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요게는 백호피가 이렇게 섞여 있네요. 뒤에는 멧돼지처럼 그렇게 보이네요. 멧돼지 그 털도 이렇게 음 이렇게 있는 것처럼 멧돼지 새끼 등줄에 보면 다람쥐 줄무늬가 있죠. 그 표현이 딱 생각나네요. <laughs> 제가 에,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작은 멧돼지 새끼처럼 귀엽게 보이네요. 이렇게 등줄, 등줄에 보면 그래서 다람쥐 줄무늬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아, 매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명과 함께 제가 뭐 설명은 좀 부족, 부족해도요, 무늬만 감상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 나오면 호피석이 무늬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리고 수마 상태도 양호하고요. 이렇게 보면 또 흑호피로 보이죠. 흑호피와 백호피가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수석들이 이렇게 많이 나온, 나오고요. 자, 그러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음, 백호피가 아, 이렇게 차돌처럼 들어있죠. 차돌처럼. 이게 보십시오. 이게 진한 청색이 아니고 약간 청색처럼 보이긴 하지만 백호피가 많이 섞여 있는 그런 호피석입니다. 예, 먼 산에 그 큰 바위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요런 부분에는 뭐 계곡으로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고 그러네요. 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보시는 분마다 틀리기 때문에 내가 틀릴 수도 있어요. 여기는 보면 예, 나무 수림처럼 청색이 그렇게 섞여 있네요. 백과 청과 황이 멀리서 보면 뭐 가을 단풍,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봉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작은 뭐 이렇게 뭐 큰 바위처럼 보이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수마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반질반질합니다. 너무 수마가 잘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이런 녀석도 있고요. 또 이것도 한번 보실래요? 돌이 동글동글합니다. 어, 야구공 같이 생겼죠? 어, 야구공 표현이라면 뭐 조금 제가 예, 지나치고요. 예, 둥글어서 그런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색이 너무나 아름답죠? 그렇죠? 진짜 아름다워요. 오늘 호피석을 엄청 구경 많이 하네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백호피가 무늬가 화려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동글동글하고요. 그리고 이 녀석도 어, 백호피인데요. 이 녀석도 백호피입니다. 백호피인데 어, 아쉽게도 음, 제 마음에는 들지 않습니다. 아, 이 녀석하고 작은 돌들은 잘 보이는 곳에 그냥 어, 두고 그냥 그냥 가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문양석인데요. 아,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화려하고 좋았습니다. 근데 에, 돌 모양이라든가 전체적으로 음, 조금 그래요. 요렇게 보면 뭐 산경도 이렇게 경이 나와 있는데, 그리고 문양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제가 당장 뭐라고 설명은 못하지만 문양은 그냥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뒤에는 어, 문양이 전혀 없습니다. 문양이 전혀 없고 앞에만 음, 불새 같기도 하네요. 불새. 불새 같기도 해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뭔가 뭔가 문양이 설명할 수 있는 없는 그런 문양이 들어있긴 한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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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음, 뭐 화분, 화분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뭐 마당에 넣어놓고 이렇게 감상을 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어떻게 보면 뭐 동물 형상도 닮아 있고요. 어, 용이 이렇게 꿈틀거리는 그런 느낌도 들고, 다 이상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 문양 자체는 매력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요, 호피석과 이렇게 문양이 예쁜, 또 이렇게 멧돼지처럼 생긴 <laughs> 그런, 어, 그래요. 그, 이렇게 수석도 보고, 어, 다양하게 오늘 많이 봤네요. 오늘 다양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또 탐색은 계속 이어지고요. 동생은 지금 저 밑에서 계속 물속에서 탐색을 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이 녀석이 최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요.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아름답게 보여요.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십시오. 무늬가 매우 화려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마음에 쏙 듭니다. 예, 작지만 마음에 쏙 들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